맛있는 걸 못 먹었을 때가 제일 무서워요. 어? 딸기 주스라고? 어? 딸기 주스라고?
뭐야? 미미야, 아까 은혜 있지 않았지?
아, 모르고요.
와우. 내가 호랑이를 키웠어!
미미야, 너 왜?
음악 주세요. 네가 너무 좋아. 어떡해 어떡해. 네가 너무 멋져. 어떡해 어떡해. 나랑 만나볼래. 어떻게 생각해? 잔말 말고 말해. 좋다고 좋다고. 음악 주세요. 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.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. 보동보동한 내 배짱. 이제부터 네 거야.
선물 뭔데? 세리머니 먼저 해도 돼요? 이야! 귀여워.
아무 단어나 주시면 그걸 진짜 애교스럽게 말해볼게요. 거제도 뭐 이런 거.
거제도?
거제도. 일단 제동을 좀 걸게요.
거제도. 아니?
야, 승희야, 승희야! 야, 거기 너네 집이 아니야.
둥두루당 당당당 둥두루당당 시작.
토끼 가방 탈랑 메고 덩실덩실 집에 와요. 강아지도 마중 나와 나를 반겨 깨꼬해요. 나를 반겨 깨꼬해요.
때로는 외로워도 때로는
한 번 더 거기 이제.
때로는 힘들어도
나와. 두 번째로 끝나요. 나가. 나가. 안 돼요, 안 돼요. 저기 안 돼요. 두 번은 안 돼요. 와. 통과?
이거 해도 돼요?
아닌가요, 이거?
또 해도 됩니까?
네, 한 번 더 마지막이야.
2절 뭘까?
안 돼.
몰라.
해. 넘어가, 몰라.
몰라 해. 반말을.
해요.
때로는
빠이빠이.
빠이빠이. 때로는 슬퍼지고 때로는 외로워도 너의 곁에 언제나 함께하는 나를 생각해.
맞아, 맞아. 아, 이거 뭐야? 이 뭐야? 이 편파 판정 아닙니까? 이거 아닌 것 같습니다.